돼요.
펫은 되네.
음. 뭐야, 이거 셋업 적용되는데?
팔찌 제거가 안 되고.
네, 팔찌는 적용 안 되는 게 맞고.
팔찌는 안 되네. 네, 팔찌는 안 되고.
이거 뭐냐, 동물장비 셋업 적용되네요, 이거.
뭐야, 되네.
일단 음식 음식 먹고.
그럼 뭐야, 이거. 어, 이것도 결국 딜 찍는 애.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나 근데 치명, 치명이 왜 이렇게 높지, 그럼 내가?
뭐가 근데 방금 내면각 방금 썼는데 지금.
안 되는데요? 이거 그거 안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 안 올라가.
그거 중차 안 올라가요. 그거 오 세트 효과 안 올라가는데?
음. 그럼 치신이 이렇게 높냐?
네.
일단, 고고.
일단 키켄님이랑 카나님이 몸 색깔?
네?
네, 몸, 몸 색깔 그거 들어줘요.
진짜 딜 안 들어간다.
그럼
음. 그러네.
아니.
삼 버블.
음.
아, 공속 너무 느리다, 진짜.
근데 이렇게 손레이드가 차라리 편해.
네.
여기서 이제 나중에 엠브이피 떴을 때 결국에 다 나오거든.
천상, 천상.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카니?
사라졌어요.
음.
두 줄.
아, 뭐야?
오, 아이, 깜짝이야, 씨.
뭐야. 월창석이네.
나왔네, 한 팀?
예, 한 팀 나왔네.
잠시만요.
음, 천상, 천상.
몸 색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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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clears throat>
두 개. 키켄님이랑 카나님 노란색 들어요. 저, 저, 저 초록색 들게요, 지웅님.
네?
음.
어.
아, 잠깐 뭐야?
아, 잠깐만. 키켄님 초록색 들었다. 아, 그거, 그거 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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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요. 초록색 들어요, 그냥.
아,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어.
좀 당황 좀 하지 마. 제가
왜 급하게 하려고 해? 파란색이야?
던져, 던져.
천상.
음.
이거, 아, 진짜 안 나오네, 이거.
우파.
깠어.
그거 안 던졌는데 지금.
됐어, 됐어, 됐어. 내가 늦게 던졌어.
천상이요?
빠른디.
지금 이게 쿨이 가늠이 안 돼요, 저도.
<clears throat> 저는 이십 초였다.
음. 일단 음지는 깔아놨어요. 그 용포 쿨 돌면 말해줘요. 내가 맞출게.
구,
이거 곧 가지 않나, 근데 이거?
오 초.
네. 천상, 일 버블. 어, 딱 맞겠다.
아따, 미치겠네, 이거. 나한테만 쏴, 이거. 아, 죽이고.
뒤에 공부.
아카테스는 진짜 그 암흑 속성 있는 애들이 빠르겠다.
이거 그냥 블레이드, 블레이드 베마 이런 조합이 제일 빠를 듯?
데모닉.
음.
글레, 베마, 아르카나.
음, 맞네. 알카도 있네. 아, 근데 베마 알카 겹치니까.
예. 시너지가 겹치니까 좀 애매하긴 하네. 천상이요?
아, 이 자식이 미쳤나.
저 지금 여기서 거의 백만 떠요.
잘 뜨네.
저, 저 지금 십만, 십만, 오십만 이래 뜨는 것 같은데, 나? 안 뜨는데? 데미지.
뒤쪽에 공버 깔았어요.
음.
이거 좀 아꼈다가. 변신하면은.
이씨.
변신, 시작. 이 버블.
잠깐, 누가 폭탄 던졌는데?
저 안폭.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정, 저인 듯?
천상 팔 초.
저인 듯? 오케이. 그 자리 그대로.
천상 오 초. 천상 고.
와, 진짜 어그로 미치겠다, 이거. 뭘 못하겠네.
백스텝.
하나님 물약 없어?
네, 저 성화 두 번 맞았거든요?
오케이.
저 이거 절구 없어요?
뭐야, 아, 여기 있었구나.
음, 뭐, 데카, 데카 써도 돼.
천상 일 버블.
아비.
저 물약 하나도 안 써.
어, 나도 물약 하나 안 썼어. <clears throat>
처음에 물약 하나 쓰고 진짜. 저 이거 끝나고 만화 요리 좀 사올게요.
성, 성어그로 미쳤던데.
만화 요리 없으니까 이거 힘들다.
뭐야.
이거 낫네.
천상.
어, 오지게 맞았네.
용포 신도라.
근데 진짜 레이드 하는 맛은 난다.
예, 이, 이, 이게, 이게 재밌지.
네. 와, 미쳤네, 저거.
아, 근데 나랑에 빗나갈까 화난다, 이거.
무적, 다시.
오케이.
어, 이번에 석상 하나야?
하나짜리.
응.
네.
파란색이요.
하나님 초록색 들어.
저, 네, 저 초록색.
앞에서 비벼야 돼.
네.
초록색. 한 번 더.
초록색, 이번에 노란색 막아야 될 거예요.
음.
오케이, 고고.
초록색 하나 더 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하나만 던지면 되는구나. 오케이, 갑니다.
네. 파- 넣었어요.
우파, 우파부터.
파포, 파포, 관포.
폭탄, 폭탄. 네. 나이스. 천상, 일 버블.
아직 시간 많으니까 여유 있게.
음, 이거, 질 부족해서 못 깨는 건 없대.
그냥 데카, 데카겠지, 데카.
현상.
천상, 오케이, 굿. 천상 십오 초 남았어요.
근데 진짜 기습 안 꼈으면 이거 딜 안 났겠다, 보면.
응. 어.
여기는 이제 돌대를 못 쓰니까.
아, 맞네.
저도, 저도, 저도.
이거, 이거 비벼요, 비벼요. 천상, 일 버블. 곧 갈 듯, 이거 한 번 더.
음.
네.
나랑 한 번 더 박자.
저쪽에 공법, 공법 깔았다.
오케이.
가-
열두 시, 열두 시.
다시.
음.
가깝네, 그래도.
음.
이거 하다님 천상쿨 몇 초라고요?
저 이십 초쯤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신중
하나님도 그냥 쓰지 마. 이기 그냥 쿨 놀, 놀게 냅.
네. 그냥 마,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제가 십오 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쿨 놀게 냅둬요, 그냥.
어.
혼자 따로 놀아.
천상 이십이 초.
음.
길다. 근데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데미지가 아프진 않다.
옛날보다 쉽다. 옛날에 한 대 맞으면 뒤졌는데, 그냥.
음. Backstep 잘못 맞으면 그냥 골로 가네. 천상 일 버블. 십, 십 초 뒤에 천상 일 버블 한 번씩 더.
저줘, 저줘, 저줘. 왜 나만, 나만 줘.
어, 뭐야, 여기 뒤에 성아, 뒤에 성아, 뒤에 성아. 내 방 한번 썼어? 오케이.
한 번 지웠거든요, 저도. 네.
이거 좀만 나오면은, 좀, 좀 나오면, 좀 나오면.
응, 여기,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천상 일 버블.
바닥 찍고.
어? 망했다, 망했다.
아니, 천천히 해요, 이거.
그냥 갔다 와.
그냥, 그냥 갔다 오면 돼.
예. 저쪽에 공법이요.
음. 어, 이거 맞네.
천상.
아, 싸대기를 연속 세 번 쓰냐, 너.
어이.
저주 또 한 번.
네. 또 또 지영님이요.
천상 삼 초. 천상이요?
어, 짱깨 왔다.
됐다.
안 돼.
석산?
네, 협상.
네.
음흠
하나짜리 또.
한 개짜리?
저 초록색.
나 파란색도 있게.
저 노란색.
초록색 몸빵하고 노, 노란색.
노란색 던지고.
노란색 들어가면 끝나. 하나 더.
파란색 먼저.
아.
파란색이구나.
응.
던져요, 던져요, 키켄님.
왜 안 던져? 어.
아, 이거 내가 잘못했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Sorry sorry.
어 터졌다.
저, 저, 부식 안 던졌는데, 아직. 오케이, 부식. 아.
Sorry sorry. 일단 튀죠.
아이고.
어!
잠깐만.
알았다.
일단 해봐요.
예. 지금 안 들어가긴 할 건데.
오씨, 더럽게 아프게 누르네. 응?
나이스!
뭐야?
잡히네?
그러게요.
예. 지웅님 저거 먹고 할까요?
네. 저 먹고 올게요. 밥 좀.
<laughs> 아카테스, 아니, 아카테스 깼으니까.
네.
이그레시오는 먹고 하죠.
다녀올게요.
네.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이거 보상 좀 많대요. 갈라막 이백 몇 개씩 준다는데.
오.
와, 많이 주네.
와 뭐야 이거. <laughs> 이백팔십
이백팔십사 기 육십팔 기 주네.
이팔팔 칠이 이렇게 들었어요.
이백팔십이. 오.